강프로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삼 퍼센트 강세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쫄리는 쪽은 어딜까요? 공매도 세력들이겠죠. 공매도 세력들이, 자, 지금 보세요. 누적 공매도가 계속해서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죠. 근데 신규 공매도가 막혀있기 때문에 주가를 누를 수 있는 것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사십사조짜리 수주가 터지고 나서, 그쵸, 적극적으로 누르기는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에 맞닥뜨렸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가 발생했다는 겁니까? 자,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게 칠월 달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락한 게 한 달, 두 달, 세 달이죠. 세 달이 걸렸을 때는 뭐가 발생합니까? 역배열이 발생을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정배열로 다시 전환이 됐다는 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은 하나죠. 다시 신고가 구간을 만들기 위한 시작점에 들어왔다는 거고요. 무엇보다 뭐 개인이 매수한다, 외국인이 매수한다 그런 부분이 있어요. 있기는 있습니다. 여기 그 수급 상황을 보면 직전 한 달 동안의 이 수급 상황입니다. 개인은 매수, 그리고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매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번 달 들어서 그리고 십일월 한 중순 이후에 하락했고 다시 올랐고 다시 하락했고 다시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혼돈이 조금 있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한 가지 내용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수급 상황보다 주가는 어차피 신고가 그리고 선반영 구조를 따르게 되어 있고요. 실적에 대비해서 선반영의 시작점인 신고가 구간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자, 지금 주가를, 그쵸? 지금 주가를 어떤 위치로 볼 수 있느냐? 여기 올해 이월 달에 있었던 요 정도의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월 달에는 에코프로가 더 강했죠. 그쵸? 근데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달라졌어요. 에코프로 비엠은 계속해서 강할 수 있고요. 그쵸? 그리고 에코프로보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함께 강세를 보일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오늘 영 점 일사 퍼센트, 그쵸? 상승 마감, 거의 뭐 보합권에서 끝났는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에코프로 비엠에 비해서 쌉니다. 그럼 시가총액 기준에서 보더라도, 자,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 오늘 종가 삼십이조가 찍혔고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오늘 종가 기준에서 구조 오천억입니다. 자, 그러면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되죠. 그쵸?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은데, 어, 최소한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채 못 되는 그런 상황인데 최소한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와야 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십오조 정도의 평가를 받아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내용을 제가 뭐 기본적으로 뭐 valuation을 해서 내가 뭐 지금 실적 대비해서 valuation을 해서 그래서 나온 수치가 아니라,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요, 에코프로 비엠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요 내용을 보시면 되는데, 자, 배터리 원가 내에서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전구체 그리고 양극재를 포함한 구성 요소들입니다. 그쵸? 전해질, 음극재, 분리막 이런 것보다 전구체를 포함해서 양극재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가 뭘 한 겁니까? 여러 가지 음극재를 개발하거나 그런 것보다 양극재에 집중을 했었던 이유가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올 때, 그쵸? 뭐가 되는 거예요? 가장 수요가 많은 층을 공략해서 십 년 이상의 업력으로 준비를 장기간 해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건 뭐 단기간에 뭘 뚝딱 해가지고 만든 게 아니라 장기간 준비를 해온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거고, 이런 과정에서 당연히 변동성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갔다. 요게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시장의 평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시장의 평가가 이렇게 받은 상황에서 사십사조가 추가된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에스케이온, 에스케이온, 에스케이온에서도 이미 십조짜리 계약이 삼 년, 삼 년 정도의 기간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사십사조가 추가된 상황에서 왜 리포트가, 그쵸? 리포트가 고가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그쵸? 아니, 목표가를 높이지를 않아요. 왜 안 높일까요? 전 그 이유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쵸? 그냥 누르려고 작정한 것 말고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뭐가 되는 겁니까? 대신증권을 포함해서 증권사에서 지금 작성을 해서 매도 리포트를 내고 있는 건 사십사조짜리 수주 계약을 이미 예상을 하고, 그쵸? 이미 사전 입수를 하고 그것에 대한 valuation이 포함됐다는 거잖아요. 그게 말이 됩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과정에서, 그쵸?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공매도들이 죽는 상황이 벌어질 겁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반드시 집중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뿐만 아니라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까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잖아요. 그럼 단기 수익을 포함해서 장기 수익까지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저가 대비해서 보면 많이 올라온 것 같죠? 근데 아직도 싸다. 왜? 시가총액이 십조가 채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상승이 가능하고요. 이런 과정에서 에코프로 비엠의 평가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평가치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뭡니까? 이거 지금 여기 요 날 있죠? 수주 계약이 처음 나오고 나서 이 나온 날, 그쵸? 급등하기 전에 제가 계속 말씀드렸어요. 이 주말인데 십이월 초 주말인데요. 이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 공매도들이 두 가지 액션을 취할 수 있다. 첫 번째, 손절한다. 그럼 매수해서 급등시키겠죠. 두 번째, 위에서 막는다. 이랬을 때 우리한테 최적의 기회가 온다. 그래서 급등하는 상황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근데 지금 급등하는 상황이 요날 나오지 않았고 제 말씀대로 눌림 이후에 매물을 소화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한 가지 내용만 딱 체크하시면 돼요. 올라가면서 매물이 나올 겁니다. 근데 매물이 나온 과정에서 우리는 매수 매도를 병행해서 간다. 그냥 보유해서 간다. 요런 거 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내가 심리를 안정시키지 못하면 정말 놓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저지를지 몰라요. 그쵸? 올라가는데 너무 아 내가 막 손실 중이야. 막 뭐 뭐 비엠 같은 경우에 막 오십에 사고 사십만 원 사가지고 막 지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손실 중이야. 이러면 보유하기가 너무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보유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장 이 최적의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하고요. 그 최적의 가격대를 잡는 첫 번째 단계가 신고가, 그리고 정배열 구간에 내가 이격도가 가장 적은 구간을 찾아서 매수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주 안에 수익이 발생하고 그 내용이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이 내용 딱 받아가서 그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제 긴 말 드리지 않을게요. 에코프로 비엠은 구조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정부 정책의 방향이 친환경 쪽으로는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 정책의 방향이 간다는 건 뭐예요? 공감대가 형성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공감대에 맞춰서 자꾸 공매도를 찍어 누르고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이유가 있겠죠.
고평가됐대. 아니 무슨 근거로 고평가를? 시장의 평가가 우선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시장 친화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계속해서 고가에서 찍어 누르고 찍어 누르고 찍어 눌러 이, 짓, 이 짓을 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매수 대응해야 된다. 하지만 우리는 최적의 구간을 잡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가격 전략을 만들어야 되고 그 가격 전략에 지금 말씀드리는 이 주 안에 나올 수 있는 단기 보유 전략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공매도를 다 잡자는 의미에서 제가 이 내용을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 앞 페이지 빼고 십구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내용을 준비를 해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제가 에코프로 비엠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에코프로 비엠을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성장성에 대한 부분도 있다. 근데 여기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쵸, 단기 조정 구간을 지금은 모두 다 거쳐왔습니다. 고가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많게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까지 빠진 양극재 기업들이 수두룩합니다. 이런 구간에서 가장 먼저, 그쵸, 정배열로 전환된 종목은 에코프로 비엠이고요. 에코프로 비엠 기준에서 우리가 봤을 때 한 가지 내용만 딱 체크하자. 그게 신고가의 시작점인 정배열 구간이고 그런 종목을 지속적으로 공략했을 때 나만의 수익 모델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는 소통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 자, 지금 현재 오백 분이 함께하고 있고요. 소통방에서는 스윙 그리고 단기 매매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만을 매매를 합니다. 어, 에코프로 비엠 관련해서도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리고 있는데 에코프로 비엠 조금씩 상승 중이다. 공매도 전략은 유지되고 있는데 주가가 오른다는 것, 즉 환매수 대기 물량이 쌓여가고 있는 것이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뭘 해야 돼요? 얘네들 담보 맞춰야 됩니다. 담보. 담보는 어쩔 수 없이 무차입 공매도 그래 너네 해라 허용해 줄 수 있어요. 근데 담보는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그쵸? 담보를 안 맞추고 그냥 뒀다? 신한투자증권을 포함해서 증권사들이 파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왜? 공매도는 우리가 쓰는 신용거래, 뭐 씨에프디 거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타이트하게 관리할 수밖에 없는 게 내려갔을 때는 한계가 있어요. 내려갔을 때는. 근데 올라갔을 때는 한계가 없습니다. 올라가는 건 한계가 없어요. 왜? 주가는 어디까지 성장할지 어떻게 알아요? 내려가는 거는 한계가 있죠. 영, 그쵸? 영이 되거나 뭐 상장 폐지되면 끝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한계가 있다. 근데 올라가는 건 한계가 없기 때문에 담보를 계속 맞춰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되고 그 담보를 맞추는 중에 어쩔 수 없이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공매도 세력들이. 그쵸? 그럼 공매도 세력은 돌릴 수 있는 단계가 올 거고 지금 어쨌든 그쵸? 뭐 시장 조성자 그래요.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우리가 그거 바꿀 수 없으니까 어쨌든 얘네들은 이제 사망 선고를 앞두고 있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짐차노스라고 있어요. 짐차노스. 테슬라 공매도를 십 년 치다가 파산했어요. 파산. 파산. 그쵸? 십조 원 규모의 헤지펀드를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파산했습니다. 파산. 그쵸? 그 헤지펀드는 십조 원에서 이천육백억으로 쪼그라들어서 펀드는 해산했고요. 본인도 파산을 했습니다. 그쵸? 공매도의 제왕이라고 불리, 불리던 사람이 테슬라를 십 년 공매도 치다가 그냥 파산해버렸다. 그런 일이 왜 벌어졌을까요? 성장주는, 그쵸? 올라가는 이 추세를 갖추고 있는 이 종목에 섣부르게 공매도를 치지 마라.
그쵸? 손절 많이 하시는 분들 느낄 거예요. 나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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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매하다 보면 한번 저가 잡을 수 있죠. 그런 상황이에요. 그쵸? 이 구간은 그런 상황이라고요. 근데 이 구간을 피하기 위한 건 이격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고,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건데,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뭐 내용은 뭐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이고, 그리고 제가 시가 기준에서 그쵸? 어, 계속해서 단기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 장 초반에 반도체 종목들이 계속 강세를 보였다는 내용은 알고 계시겠죠? 여기 칩스앤미디어 오늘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마감이 되었고요. 마이크로 컨텍솔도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마감이 되었다. 뭐 하루에 뭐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상 상한가 이런 종목을 계속해서 잡아내면 좋겠지만 매일매일 그런 종목을 잡아내는 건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증시에 대한 움직임을 체크를 하면 오늘 시가에는 당연히 반도체 종목을 공략을 했어야 됩니다. 자, 그럼 반도체 종목을 공략했을 때 내가 어디까지 보유하고 언제 뭐 이런 이 매매에 대한 기준치를 잡을까요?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제가 공부를 하라는 의미에서 자, 여기 신고가 검색기를 함께 지급을 합니다. 여기 보면 제가 육 페이지까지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설치를 해야 되는지까지 준비를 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시면 제가 신고가 검색기를 포함해서 그쵸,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딱 천 분께만 그쵸, 천 분께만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하나씩 부탁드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참여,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신고가 검색기를 포함해서 자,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짜 매매 어렵습니다. 주식시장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있다고 느끼고 있고요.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자꾸 물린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딱 무료로 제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그쵸, 요 내용에 대한 부분과 여기 신고가 검색기를 포함해서 수익 모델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요 내용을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제가 연말 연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신고가 주도주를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공매도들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매도하지 마세요. 네, 올 한 해를 뒤돌아보니까 어, 구간별로 큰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일월 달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월 달부터는 이차전지가 계속해서 강세를 보였죠. 자, 그리고 나서 삼월 달이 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만들면서 오월 달부터 시세를 큰 폭으로 냈죠. 저가부터 따진다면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들도 올 한 해 여섯 배 정도의 시세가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올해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요. 어떻게 시세가 움직이는지 반드시 익혀 놓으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어중간한 종목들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요. 딱 한 종목에 비중을 제대로 넣어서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십삼 년 십이월 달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왔고요. 이 종목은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는 데다가 이 규모가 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요. 호황기 때는 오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역대급인 이 구조를 갖추고 있어서 대체 불가능한 기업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주요 거래처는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까지 모든 반도체 업체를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재무제표 상황을 보면요, 이익률 자체가 넘사벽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넘을 수 없다는 거겠죠. 첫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어, 앞서서 보여드렸었던 실적은요, 이십삼 년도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어, 에이아이 반도체의 실적이 포함되지 않은 실적입니다. 자, 그런데 올 한 해 개화 시기에 접어들었었던 새로운 반도체의 실적치가 더해지면요, 질적인 성장보다 양적인 증가가 함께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런 부분을 한미반도체가 이미 시세로 보여줬죠. 저가부터 여섯 배 강세를 보인 상황이 있습니다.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죠. 어떻게 매매를 했느냐? 오월 이십오일 날, 그쵸? 아이에스씨를 사만 구천팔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두 달도 되지 않아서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근데 유월 이일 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한미반도체 이만 육천 원까지 올려서 잡겠다는 내용이 있죠. 아이에스씨와 함께 새로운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이었는데 그냥 올려서 잡으라는 거겠죠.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 가격이 육만 이천 원인 걸 본다면요, 항상 주가는요, 신고가 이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고, 그랬을 때 단기간에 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한 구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에스씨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급등 포인트를 보면요. 자, 개인용 피씨를 비롯해서 서버, 클라우드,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스마트폰까지 기본적인 피씨 구조와 동일하고요. 새로운 반도체의 구조도 동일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근데 한미 반도체의 상승 이유도요, 이러한 구조가 동일하게 진행되기 때문이고 이 구조는 절대로 바뀔 수가 없습니다. 십일월 달에 새로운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on-device까지 더해지면 비메모리의 사용처는 계속해서 증가할 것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이 기업은요, 질적인 부분에 대한 성장이 아니라 양적인 증가까지 이룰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시세를 보면 아직은 굉장히 저렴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세 번째 상황을 보면요, 엔비디아의 실적인데요. 이건 올해 초 대비해서 네 배 정도의 상승폭이 나왔고요. 주가도 그 정도가 당연히 올랐죠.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정치를 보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자, 아이에스씨도 그렇고요. 한미 반도체도 그렇고 확정된 내용이 있었죠. 에이아이에 대한 개화 시기에 맞춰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 있었고요. 엔비디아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엔비디아도 마찬가지고요. 생각해보시면 세력들이 어찌할 수 없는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확인하는 데는 확정치가 필요하다고요. 엔비디아 실적만큼 확실한 재료가 있을까요? 엔비디아의 실적의 증가세는요, 앞으로 다가올 에이아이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서 단가는 폭증하고 있는 상황인 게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연결이 되고요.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올라온 그런 상황입니다. 한미반도체만큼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게 하이닉스를 포함해서 삼성전자의 시세 그리고 엔비디아의 실적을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준비한 사 분기 대시세 종목, 내년 초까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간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저항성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종목이고 이미 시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얼마에 사는 걸 텐데 제가 그런 부분까지 상세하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잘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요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